안녕하세요. 경제 전문 채널 은호레터의 은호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최신 FSD 십삼 점 이 업데이트와 이천이십오 년부터 펼쳐질 자율주행 시대의 미래를 집중 탐구해보겠습니다. 테슬라가 만들어가는 혁신의 여정을 함께 알아볼까요? 테슬라의 FSD 완전 자율주행 기술은 운전자가 차량을 통제하지 않아도 스스로 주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기술입니다. 현재는 고속도로 주행, 차선 변경, 신호등과 표지판 인식, 그리고 도심 내 주행 같은 자율주행 보조 기능을 제공합니다. 에프에스디의 핵심은 테슬라 비전이라는 카메라 기반 시스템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경망 기술입니다. 또 테슬라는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위해 도조 슈퍼컴퓨터를 사용해 데이터를 학습하고 소프트웨어를 지속적으로 오티에이 업데이트로 개선하고 있죠. 테슬라는 최근 FSD 십삼 점 이 버전을 배포하며 자율주행 기술에서 또 하나의 큰 도약을 이뤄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에이아이 포 하드웨어 차량을 중심으로 배포되며 기술적 혁신이 대거 포함되었습니다. 주요 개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십육 헤르츠 풀 해상도 에이아이 포 비디오 입력으로 선명하고 빠른 데이터 처리가 가능합니다. 데이터 스케일링이 사 점 이 배 증가하고 Cortex 클러스터를 통해 학습 속도를 다섯 배 향상시켰습니다. Photon to Control 지연 시간이 두 배 감소해 반응 속도가 개선되었습니다. 버튼 하나로 에프에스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차, 후진 및 경로 예측을 개선했습니다. 카메라 청소 기능을 향상시켰고 주행 추적 컨트롤러를 재설계했습니다. 특히 에프에스디가 슈퍼차저에 스스로 후진해 정지하는 모습은 많은 테스터들에게 놀라움을 안겨줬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혁신의 핵심은 스케일링 법칙에 있습니다. 데이터를 더 많이, 더 빠르게 처리하며 자율주행 알고리즘을 진화시키고 있습니다. 핵심 스케일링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델 크기를 세 배 확장했습니다. neural network의 복잡도를 증가시켜 복잡한 주행 환경에서도 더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모델 context 길이를 세 배 확장했습니다. 더 넓은 범위의 상황 데이터를 학습해 상황인지 능력을 강화합니다. 데이터 스케일링이 사 점 이 배 증가합니다. 더 많은 edge case 데이터를 학습하여 예외적인 상황에서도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이 모든 전략은 Cortex 클러스터의 연산 능력을 기반으로 실행되며 Photon to Control 지연 시간을 두 배 감소시켜 자율주행 반응 속도를 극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테슬라는 엔비디아 지피유와 자사의 도조 슈퍼컴퓨터를 결합해 병목을 해결하고 자율주행 기술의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끌어올렸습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서 삼 분기 사이에 인간 운전자보다 더 높은 성능을 발휘하는 에프에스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자율주행 시대의 완전한 실현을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를 위해 향후에 추가로 개선할 사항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델 크기와 문맥 길이를 세 배 확장시킬 예정입니다. 응급 차량에 대응하기 위한 오디오 입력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내비게이션 예측과 경로 효율성을 강화시킬 예정입니다. 카메라 가려짐 문제를 해결할 예정입니다. 테슬라의 최종 목표는 단순한 에프에스디 supervised 단계를 넘어 완전한 unsupervised 자율주행을 구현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테슬라는 인간이 개입하지 않아도 안전하고 효율적인 자율주행 차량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테슬라가 전기차와 에너지 사업의 확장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이루는 해가 될 것입니다. 프로젝트명 주니퍼로 알려진 모델 Y 리프레시가 이천이십오 년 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모델은 새로운 디자인과 고급 사양, 향상된 주행거리를 특징으로 하며 소비자 만족도를 크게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코드명 레드우드로 알려진 모델 투는 테슬라의 첫 보급형 전기차로 약 이만 오천 달러에 판매될 예정입니다. 소형 크로스오버 형태로 설계되었으며 자율주행 로보택시와의 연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대중적인 가격으로 더 많은 소비자들에게 전기차를 제공하고 테슬라의 시장 점유율을 대폭 확대할 것입니다. 테슬라는 상하이에 위치한 메가팩토리를 이천이십오 년 초에 완전히 가동할 예정입니다. 연간 만 개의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생산하며 이는 전 세계의 전력 저장 솔루션 수요를 충족시킬 것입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오 년에 총 오십만 대의 전기차를 추가로 생산하여 전 세계적으로 약 이백오십만 대를 인도할 계획입니다. 여기에는 사이버트럭도 포함됩니다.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완전 자율주행 기반의 로보택시 서비스를 상용화할 계획입니다. 이는 이동 방식을 완전히 혁신하며 새로운 모빌리티 서비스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사이버캡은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을 기반으로 설계된 로보택시 서비스로 차량 소유 모델을 넘어선 새로운 대중교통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프에스디 Unsupervised 기술을 통해 목적지까지 사용자의 개입 없이 안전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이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네트워크를 통해 더 많은 지역으로 확장될 것입니다. 테슬라는 공격적인 가격 인하 전략을 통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 십팔 퍼센트를 유지하며 선두를 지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도입될 로보택시는 도시와 교외 이동 방식을 혁신할 뿐만 아니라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과의 통합을 통해 지속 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테슬라의 이천이십육 년 목표는 단순히 차량 판매를 넘어 지속 가능성과 혁신적인 이동 솔루션을 전 세계적으로 확산시키는 데 있습니다. 테슬라의 에이아이 및 자율주행 기술은 약 일조 달러의 시장 가치를 창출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프에스디 기술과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은 단순한 자동차 제조를 넘어 미래의 모빌리티 선도 기업으로의 변화를 보여줍니다. 이번 에프에스디 십삼 점 이 업데이트는 기술 혁신의 중요한 이정표이며 테슬라가 열어갈 자율주행 시대를 기대해봅시다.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십삼 점 이는 단순한 기술 업데이트를 넘어 미래의 모빌리티 혁명을 보여줍니다. 테슬라가 그리는 완전 자율주행 시대, 그리고 혁신의 미래를 함께 기대해봅시다.
여러분은 테슬라의 미래 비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은퇴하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